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일일이입니다.
필리핀에서 생활하는 교민들 이렇게 보면 대부분 필리핀에 올 때 돈을 좀 갖고 온 사람들이 많습니다. 뭐 큰 돈은 아니더라도 이제 필리핀에서 뭐 직장 생활 하지 않고 뭐 버틸 만한 그런 자금을 갖고 이제 필리핀에서 이주를 생각해 갖고 필리핀 들어왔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, 그 외국처럼 뭐 선진국처럼 가서 뭐 일을 좀 한다든가 또 남 밑에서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뭐 그런 게 아니고, 필리핀에 들어온 분들은 이제 대부분 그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, 뭐 필리핀에서는 이제 개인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 뭐 수입이 없습니다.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이제 자기가 이제 어떤 사업을 할 목적으로 거기에서 이제 수익을 만들려고 이제 필리핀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 이것저것 아이템도 알아보고 또 혼자 할 수 없으니까 또 사람들도 만나보고 이러다가 이제 초창기에 뭐 기본 경비를 이제 많이 쓰게 되고, 그리고 뭐 수익 없이 이제 계속 지출이 있으니까 생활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어느 순간 그 가지고 왔던 이런 뭐 종잣돈 자체가 자기도 모르게 술술 다 빠져나가고, 나중에는 뭐 어떤 일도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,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해서 필리핀에서 이제 보낸 시간이 있는데 다시 한국에 나가기도 뭐 하고, 또 한국에서 어느 정도 모든 게 정리가 돼 있는 상, 돼 버린 상태라서 여기 눌러 앉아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가끔 이제 한국 분들 보면 요즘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 한국 가서 이제 돈을 좀 만들어 와야 되겠다 이래 가서 이제 한국 가갖고 돈을 좀 구해 와갖고 또 보면 그 몇 달 안 돼서 또 마이너스가 되고 그게 반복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필리핀이란 데가 돈을 만들 수 있는 그 돈을 쓰는 그런 개념이지 돈을 이제 만들어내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잘 안 돼 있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이 뭐 직장을 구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한국 분들이 하시는 업체에서 이제 일을 하시다가 또 한국 분도 그 사업이 좀 어렵고 이러면 금세 또 그 업종을 전환하고 또 하던 업체를 또 접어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뭐 한국처럼 뭐 한 번 들어가면 그게 마지막 직장이 될 정도로 뭐 오랫동안 있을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되고, 그리고 이제 필리핀 내에서 이제 직장을 구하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한국 분들이 하는 업체에 그래서 일을 하게 되는 경우는 참 운이 좋은 경우인데, 그렇게 한다고 한들 또 한국처럼 월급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현지 채용이라 그래가지고 그 필리핀 현지인들보다는 이제 월급을 좀 더 주지만 한국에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월급이 택, 없, 택도 없이 이렇게 뭐 후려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다들 뭐 오래 버티지도 못하고 또 오래 있을 생각도 안 하고 또 뭐 업무를 보면서 이제 내가 다니는 직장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뭔가에 뭐 이익을 남기고 뭐 도움을 줘야 되겠다 보다는 여기에서 이제 일을 배워서 이제 빨리 독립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다들 자기 일을, 남 밑에 있으면서 자기 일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 대부분 뭐 오래 그 버티지도 못하고 그냥 유통 과정 뭐 어떻게 그 진행되는 그 과정만 이렇게 배우려고 뭐 하는 경우들이 많고, 그래서 그런지 뭐 다들 이제 필리핀이란 이런 나라 자체에서 뭐 많은 이렇게 이제 현지인들이 하고 있는 그런 사업에는 어 접근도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이제 한인들 상대로만 계속 어 진행하는 경우들, 뭐 일단 이제 한인들이 이제 현지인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가 없고 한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또 한번 어려워지면 또 회복하기도 어렵고, 내가 뭐 필리핀에서 좀 형편이 좀 넉넉하지 못해서 이제 현지인들이 사는 로컬 동네에 가서 생활하다 보면 이제 뭐 정말 이제 처음 이제 필리핀 왔을 때 그런 자신감, 그런 뭐 기대감 이런 것 자체는 사라져 버리고 그냥 이렇게 뭐 현지화되고 뭐 주눅이 들고 그렇습니다. 요즘 이제 필리핀에 이제 대도시라고 하는 데에도 이제 사람들이 없습니다. 다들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이제 초창기에 이제 팬데믹 때는 이제 사람들이 어 답답해서라도 이제 밖에 나와서 차 타고 다니고 뭐 바람 쐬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, 이게 좀 오래 가다 보니까 이제 바깥 출입하는 사람들도 그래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밖에 다녀도 이제 차가 많이 막히고 뭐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. 하물며 이제 메트로 마닐라는 이제 예전에 비해서 이제 불빛이 가로등도 많고 많이 생겼고 또 건물이 이제 많다 보니까 외부 조명도 이제 상당히 밝아가지고 이 밖에 다녀도 이제 크게 위험하다 싶은 생각이 안 들 만한 장소들도 많은데, 그런 곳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 많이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오죽하겠습니까? 지방이나 뭐 이런 어 외곽지에 사시는 이제 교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에 나가면 깜깜한데, 내가 좀 형편이 뭐 아직까지 많이 나빠지지 않아 가지고 이제 차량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괜찮겠지만, 그렇지 못한 경우 뭐 트라이시클이라든가 뭐 지프니를 타고 이동해야 되는 그런 분들은 필리핀 생활 뭐 최악일 거라 생각합니다. 요즘 같은 상황이. 저도 이제 음 한국에 애들이 이제 다 나가, 큰 애가 나가 있고, 이제 딸내미도 이제 올해 이제 한 오월이나 유월쯤에 이제 한국을 가야 되니까 집이 휑합니다. 집이 휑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집에 있어도 밖에 나가도 그렇게 이제 필리핀에 대한 큰 애착이 안 갑니다. 애착이 안 가고, 뭐 이런 걸 제가 한번 또 생각을 해봤는데, 예전에 이제 필리핀이 은퇴 이민이란 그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필리핀에 와서 생활하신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근데 그분들은 이제 필리핀에서 어떻게 생활했을까? 밤 되면 이제 다닐 데도 없고 대부분 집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, 집에서 시간을 보냈을 건데 어떻게 이렇게 적적함을 달랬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. 한국하고 달리 이제 예전에는 필리핀은 어 뭐 새벽이고 아침이고 할 것 없이 어느 시간대에 나가, 밖에 나가도 이제 술 한 잔, 맥주 한 잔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많았습니다. 또 어딜 가도 이제 사람이 시끌벅적하고 뭐 이랬는데, 요즘은 이제 그런 분위기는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예전하고는 참 많이 이렇게 다른 분위기고, 그래서 저도 오월 달에 이제 딸내미가 이제 한국 나갈 때, 어, 이제 따라 나갈까 싶습니다. 따라 나가서 이제 애가 이제 학교에 적응할 때까지 한 두어 달 이제 한국 나가서 애들 적응하는 거 도와주고 한국에서 좀 두어 달 좀 쉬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 딸내미는 이제 오빠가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 가는 것도 크게 걱정 안 하고, 뭐 오빠 보고 싶으니까 뭐 빨리 한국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딸내미도 이제 한국 가서 생활하는 것 자체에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들내미도 볼 겸 한 두어 달 이제 한국 나가서 있다가 이제 필리핀에 들어와 갖고 또 생활할 것 같습니다.